빈칸, 빈칸의 단서는 reading. 부정어 주의하고 글을 처음부터 읽어가면서 reading이 나오면 그 옆을 잘 본다. 거기에 답의 근거가 있으니. 첫 문장, 지난 십 년 동안, 과거 얘기. 자, 첫 문장을 보면 문장 구조도 복잡하고 어휘도 추상적인데 핵심을 체크해 보면 아이들이 읽는 법을 배우는 방식, textuality, 텍스트와 관련해서 넘어가고 이제 reading, 읽기 나왔네. 다양한 표현 형태. 과거 어느 때보다도 다양한 표현 형태가 텍스트로 간주되어진다. 내용 추가. 디자인적 특성은 시집에도 정보와 관련한 텍스트에도. 결론. 여기 뭐가 있겠네. reading 나왔고 다양한 종류의 해석, 같은 맥락. 과거에는 아이들의 관심이 인쇄된 텍스트에. 아이들은 이제 배운다. 단어와 삽화를 보완하여. 이 문장 word는 직접 문장 printed text. 빈칸은 not으로 보아 과거 얘기, 즉 word와 관련된 표현이 들어가야. 자, 바로 선지로 가보면 knowledge라면 종합적 이해인데 아이들이 어떻게? 이 번 word도 있고 그럴듯. 삼 번 전혀 딴소리. 사 번 지문의 interpretation 가져다가 subjective로 엮었구나. 오 번 이미지 매핑이라면 최신 경향 일러스트레이션인데 완전 반대. 이렇게 해서 정답 이 번 결정. 빈칸의 단서는 주어 it, 종속절의 주어 this, this로 보아 직전 문장으로 however 논조가 바뀌는구나. 사운드 디자이너와 달리 작곡가들은 독특한 곡 만드는 것을 피하고 친숙한 구조를 갖는 악보를 제시한다. this와 it은 내용으로 보아 직전 문장, 빈칸은 친숙한 구조와 관련, 빈칸에 대한 구체적 설명인 직후 문장을 보면 인식 가능한 악보, 즉 친숙한 구조. 따라서 빈칸은 이 주절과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야 마지막 문장으로 확인만. 그러한 친숙함, 직전 인식 가능한 악보. 그렇다면 결과인 이 내용과 통하는 표현이 빈칸에 들어가야.
이렇게 해서 선지 판단 기준은 친숙한 구조, 이 내용과 관련된 표현을. 자, 바로 선지로 가보면 일 번 plot을 친숙함에서 제거하다, 지문과는 반대로 갔고 이 번 관객, 영화, access는 acceptable 가능할 듯. 삼 번 이국적인데 어떻게 친숙하지? 사 번 관객을 향하게 한다. 영화, 음악인데 주제를 슬쩍 끼워 넣고 오 번 관객, 친숙한데 깊게 생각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해서 정답 이 번 결정. 그 다음 오답 분석. 일 번을 많이 선택을 했는데 그 이유를 보면 핵심 문장에 있는 familiar의 영향을 받아 이렇게 갔는데 이때 familiar 옆에 뭐가 있나 반드시 확인을 보면 친숙한 구조를 갖는다라고 했는데 제거하다. 반대로 갔네. 확인하지 않아서 오답률이 높은 듯.